왜 나이가 들수록 시간이 훨씬 빨리 흘러갈까요? 시간이 빨라지는 어른의 마음, 뇌와 정신을 깨우는 법. 오늘은 우리가 모두 겪고 있지만 아무도 정답을 알려주지 않았던 이야기로 시작해 봅니다. 어릴 때의 하루는 왜 그렇게 길었을까? 왜 나이가 들수록 시간이 훨씬 빨리 흘러갈까? 누구나 한 번쯤 이런 질문을 던졌을 거예요. 세상은 똑같은 속도로 돌고 있는데 우리의 시간 감각만 질주를 하고 있죠. 아이의 뇌는 탐험가이고 어른의 뇌는 관리자다. 어린 시절 우리는 세상의 모든 것이 첫 경험이었습니다. 첫 걸음, 첫 친구, 첫 눈사람, 첫 사랑. 매일이 탄생이고 발견이었어요. 뇌는 새로운 자극을 만나면 기억을 남기기 위해 수많은 뉴런을 연결합니다. 뇌가 분주할수록 시간은 길게 체감되지요. 아이의 시간이 느린 이유는 처음이 많고 감탄이 많기 때문입니다. 어른이 되면 익숙함의 반복이 늘어납니다. 아침에 일 가고 집에 와서 잠자고 월, 화, 수, 목, 금 비슷한 날들의 행진 속에서 뇌는 이렇게 말하죠. 저장할 가치가 없는 장면입니다. 패스. 그래서 시간은 압축되고 어제 같은 내일이 이어집니다. 정신분석에서는 어른의 마음은 안전을 선택한다고 설명합니다. 낯선 세계를 향한 호기심보다 이미 알고 있는 세계를 유지하는 힘이 점점 더 강해지는 거죠. 그건 우리가 잘못해서가 아니라 상처를 덜 받기 위해, 책임을 다하기 위해 지켜야 할 존재가 생겼기 때문에. 그래서 어른의 삶은 종종 이렇게 들립니다. 그냥 조용히, 문제없이, 무사히. 하지만 그 조용함 속에서 우리의 설렘도 함께 잠들어 갑니다. 나는 여전히 살고 있을까? 아니면 단지 흘러가고 있을 뿐일까? 시간이 빨라지는 건 사실 마음이 보내는 작은 SOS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나이가 늘어날수록 1년이 인생에서 차지하는 비율은 작아지고 기억하려는 노력도 줄어듭니다. 시간은 흐르는 존재가 아니라 기억되는 존재입니다. 기록되지 않은 시간은 우리 삶에서 존재하지 않는 것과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분명히 살았는데 잃어버린 것 같은 시간을 점점 더 많이 경험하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시간이 덜 흐르게 만들 수 있어요. 방법은 거창하지 않습니다. 뇌에게 기억할 이유를 주는 것입니다. 뇌는 끊임없이 묻습니다. 이 경험 저장할까요? 아니면 하지 말아요? 그 질문에 우리가 yes라고 답해줄 순간을 조금씩 더 만들어가는 거죠. 뇌가 좋아하는 활동으로 먼저 처음 가보는 장소로 걷기, 새로운 취미 경험, 낯선 사람과의 대화, 일상 기록사진 일기, 고착된 규범에서 벗어나기 등이 있습니다. 핵심은 뇌는 새로움을 만나면 기억을 많이 만듭니다. 기억이 많아질수록 시간은 길어집니다. 그래서 처음 가본 길, 처음 해본 일은 유난히 오래 기억에 남는 거죠. 또 하나는 도파민입니다. 설렘과 기대의 신호죠. 도파민이 살아나면 삶도 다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하루가 흘러가는 시간이 아니라 느껴지는 시간이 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주의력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 내가 어디에 있는지, 무엇을 느끼는지 알아차리는 힘. 주의력이 깨어 있을 때 우리는 현재에 머물 수 있고 그 순간 시간은 더 이상 도망가지 않습니다. 이 모든 흐름의 끝에는 이 감각이 남습니다. 아, 나는 아직 살아 있구나. 시간이 빨라졌다면 그건 끝이 아니라 다시 깨어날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마음의 나이는 새로움에 반응하는 능력으로 결정됩니다. 몸이 나이를 먹는 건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마음이 나이를 먹는 순간은 언제일까요? 설렘을 그만둘 때, 자신을 더 확장하지 않을 때입니다. 우리는 충분히 오래 성숙했고, 이제는 다시 확장할 차례입니다. 조금 무모해도 괜찮고, 조금 서툴러도 괜찮습니다. 그건 살아있다는 증거니까요. 시간이 너무 빨리 흐른다고 느껴진다면 그건 인생이 우리에게 속삭이는 겁니다. 이제 다시 살아봐도 괜찮아. 다시 처음을 시작해도 좋아. 그리고 기억하세요. 새로움이 사라질 때 시간도 사라진다. 설렘이 깨어날 때 삶은 다시 길어진다. 오늘 당신에게 주어진 24시간이 다시 천천히 흐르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